아, 이번에 마지막에 읽을 책은 슈퍼토끼? 뛰지 말자. 거북이한테 진 아이 아니야, 얘. 지가 빠르다고 낮잠 자가지고, 그지? 내가 지다니 말도 안 돼. 경주에 진 토끼 재빨라는 웃음거리가 되었어요. 이름이 재빨라네? 느림보 거북이에게 지다니 토끼 체면이 말이 아니었죠. 재빨라는 경주에 진 이유를 백 가지도 될 수 있었어요. 백 가지를 대? 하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지요. 이번 경기는 무효야! 혼자 이렇게 외치는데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나봐.
어.
왠지 알아?
왜?
결과가 중요하거든. 거북이가 이겼잖아. 재빨라는 긴 길을 축 늘어뜨린 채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왔어. 맛있는 당근 파이도 재밌는 영화도 다 귀찮았지. 그저 이 모든 일이 꿈이었으면 하고 바랄 뿐이었어. 재빨라는 영화에서처럼 괴물이 나타나 온 도시를 통째로 없애버리면 했어. 아예 온 세상이 통째로 사라져서 좋겠다 싶었지. 음, 나쁜 토끼네, 그치? 하지만, 하지만 아침에 일어나 보니 세상은 그대로였어.
아니요.
아니, 어제와는 너무나도 달라져 있었어. 온 도시가 슈퍼 거북이 이야기로 들 떠들썩했지. 괜찮아, 괜찮아. 난 아무렇지 않아. 재빨라는 애써 마음을 다독였어. 슈퍼 거북이가 완전히 토끼 한번 이겼다고 완전 영웅이 됐구나. 토끼는 이렇게 초라해, 초라하게 나무 밑에서, 그치? 쉬고 있고. 그런데 사실 괜찮지 않았어. 길을 가다가 달리는 달자만 들려도 귀가 쫑긋 서는 거야. 경주에 진 재빨라는 흉본 소리 같았거든. 듣지 않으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그 소리는 더 또렷하게 들렸지. 음. 재빨라는 점점 더 견디기 힘들어졌어. 온 세상이 입을 모아 소리치는 것 같았거든. 바보 멍청이 쓸, 쓸모없는 패배자라고 말이야. 재빨라는 이제 정말이지 달리기라면 지긋지긋했어. 예전 같으면 신나게 달 올라가던 계단마저 지긋지긋했지. 두고 봐, 이제 다시는 달리기 따위 하지 않을 거야. 재빨라는 굳게 마음을 먹었어. 우선은 어떤 일이 있어도 달리지 않도록 마음을 갈고 닦았어. 우와, 집에 압정을 달리기 싫어 달리지 않으려고 집에 압정을 뿌리고, 그리고 온몸이 달리는 법을 잊어버리고 훈련에 훈련을 거듭했지. 우와, 오른쪽 다리 엄청난 무거운 이게 뭐야? 돌덩인가? 재빨라는 이제 어떤 일이 있어도 달리지 않게 되었어.
응가가 급해도 안 달렸고 마지막 열차가 출발해도 안 뛰었지. 정말이지 어떤 일이 있어도 말이야. 최고급 당근 주스가 세 병 남았는데도 안 뛰었어. 비나기가 아니 비가 엄청나게 내려도 이렇게 걸어갔어. 비를 다 맞이고 말이야. 천천히. 어? 하지만 재빨라의 머릿속은 온통 달리기 생각뿐이었어. 딱 한 번만이라도 숨이 턱이 닿도록 달리고 싶어 미칠 지경이지. 제일 회 무작정 달리기 대회를 했나봐. 티비를 보니까 무작정 달리기 대회를 하고 있었지. 그러던 어느 날 재빨라는 유리창에 비친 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 어딘가 병든 토끼 같았거든. 그러고 보니 요즘 들어 눈도 침침하고 코도 바짝 마르고 털도 부쩍 빠지는 것 같았어. 우와! 재빨라가 똥배가 나왔네 이렇게?
안 달리니까. 달리기도 해야 돼.
그래?
응.
그래서 이제 연습을 하나? 달리기 연습을?
아니.
안 해? 책이 안 넘어가지 왜? 재빨라는 더럭 겁이 났어. 더 늦기 전에 병원에 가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지. 재빨라는 고개를 들 기운도 없이 땅만 보고 걷다가 그만. 오, 재빨라가 진짜.
빨간 불인데 건넜어.
어, 빨간불이야?
어.
설마 교통사고? 아닌데? 달리기 대회 휩쓸리고 말았대. 갑자기 이렇게 달리는 사람들 사이에서 걸어가다가, 응? 그래서 갑자기 뛴다고?
응.
저렇게 몸이 무거워졌는데 뛰면 일 등 하려나? 선두 주자들이 엄청난 속도로 덮쳐오는 오는 순간? 뭐야? 절대로 달리지 않겠다는 재빨라의 다짐이 무너지고 말았어. 우와, 엄청 빠르네. 재빨라는 달리고 또 달렸어. 숨이 턱이 닿도록 말이야. 열심히 뛰는데, 그지? 재빨라의 두 눈에 파란 하늘이 가득 담겼어. 싱그러운 풀냄새 코끝을 스치고 살랑대는 바람이 털끝을 간지려, 간지렸지. 심장은 그 어느 때보다 세차게 뛰고 있었어. 누가 뭐래도 역시 토끼는 달려야 한다니까.
어서요. 이렇게 물고 보고 싶어.
어? 뭘 보고 싶어?
뭘.
괴물이 뭐야?
그만해, 그거 없어.
응?
그만해, 없어.
무슨 악당이 있어 여기?
그, 그 꼬마 그거 하는 거 그거.
이 책 말고?
어.
끝!
끝.